골프 조진형 티비의 조진형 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 잘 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에요. 십육 년 동안 입스였는데, 자, 제가 드라이버를 엄청 못 쳤어요. 엄청난 밑바닥에서 지금은 굉장히 드라이버를 잘 치는 골퍼가 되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냐? 과거에는 제가 아이언처럼 드라이버 쳤어요. 아이언 이렇게 손을 엄청 저는 끌고 들어가서 쳤었거든요. 이렇게 끌고 들어가면서 쳐서, 끌고 들어가서 힙 슬라이드에서 왼쪽으로 체중 심어놓고 빵 순간적으로 타이밍을 맞춰서 쳤습니다. 어떤 공이 많이 나오냐면 왼쪽으로 확 처박히는 공이 많이 나와요. 정말 스트레스죠. 자, 그러면 내가 아이언과 드라이버를 같은 방식으로 쳐서 드라이버를 과거에 못 쳤었나? 이 부분에 대한 답은 아이언과 드라이버가 같은 방식이어야 합니다. 근데 과거에는 잘못된 방식으로 쳤었던 거죠. 아이언은 잘 맞출 수 있지만 드라이버는 절대 맞출 수 없는 방식으로요. 내 공이 왼쪽으로 처박히거나 푸시 슬라이스가 나거나 뽕샷이 자주 나거나 이러신 분들은 연습장에서 꼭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넓게 들어가는 거예요. 입사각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찍어치지 않게끔 설계된 클럽이에요. 넓게 들어가게끔 완만하게 치게끔 설계가 된 클럽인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급격하게 다운스윙 때 각을 좁게 만들어요. 힙 슬라이드까지 하면서 여기서 일어나면서 순간적으로 손의 로테이션을 만들면 가끔은 어쩌다가는 맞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부분은 일관성 있게 잘 칠 수는 없는 방식이에요. 넓게 들어가야지만 무조건 잘 치는데 어떻게 넓게 들어가야 되느냐? 피벗 안에서, 이 몸의 구심점 안에서 일단은 힙을 왼쪽으로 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압력 보낸 다음에 디뎌져서 밀어내는, 땅을 밀어내는, 다섯 시 방향으로 밀어내는 이런 힘쓰임은 기본 베이스로 있어야 하고, 나의 느낌에는 수평적인 회전을 하면서 몸의 회전 방향과 클럽의 진행 방향을 살짝 반대로 넓게 보내주시는 거예요. 자, 만약에 내가 넓게 들어가요. 넓게 들어가는데 몸이 안 가면서 넓게 들어가요. 그러면은 클럽이 내 몸은 일찍 따라잡으면서 이런 캐스팅이 나게 됩니다. 터무니없는 볼이 나오겠죠? 하지만 우리의 몸이 원활하게 돌고 있는 과정에서 클럽이 넓어진다면 이거는 캐스팅이 아니라 넓게 예쁜 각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회전이 되는데 넓게 들어가는 방식이어야지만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패턴이 똑같이 되어도 둘 다 잘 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나의 피벗의 이런 기울기가 크게 깨지지 않는, 나의 느낌에는 수평적인 회전을 한다는 그런 이미지 안에서 클럽이 옆쪽으로 몸이 회전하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아주 넓게 들어간다는 이미지로 공을 한번 쳐보세요. 나의 클럽은 계속 넓게만 있고 싶어 해야 됩니다. 이 과정에서는 손목이 펴지셔도 상관없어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다만 나의 클럽을 공 쪽으로만 쏟지 않으시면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아무리 넓게 들어가도 손목이 접히지 않습니다. 실제로 저의 회원님들은 드라이버를 대부분 잘 치십니다. 왜냐? 드라이버가 잘 맞을 수밖에 없는 각으로 레슨을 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몸의 회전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넓게.
정말 좋은 소리를 맞았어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끌고 들어가는 것만 고집하고 드라이버를 방향을 똑바로 보내려고 쳤었다면 아직까지 드라이버의 입스를 극복을 못하고 아직도 프로가 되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이런 방식으로 드라이버의 입스를 극복을 했고 이런 패턴을 통해서 투어 프로의 길까지 올라갔습니다. 누구보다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끌고 들어가는 좁은 패턴 이제 내려놓으시고요. 몸의 회전과 클럽의 진행 방향을 반대로 넓히는, 반대되는 힘을 많이 사용을 하면서 한번 쳐보세요. 드라이버의 신세계가 펼쳐질 겁니다. 골프 조진형 티비의 조진형 프로입니다.